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AP트레이더 보유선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화면 한 가운데 보시게 되면 보유선은 크게 두 군데에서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설정 기능에 들어가서 하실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개별 종목의 상세 설정에 들어가서 보유선을 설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설정에 들어가 보시게 되면 음, 보유선이라고 있죠. 보유선에는 크게 네 가지 종류가 있겠고요. 오늘 이 네 가지 종류에 대해서 살펴볼 거고, 일단은 뭐 보유선에 대한 어떤 기본 정의를 설명을 좀 드려보면, 예시를 하나 들어볼게요. 기본적으로 제가 이제 목표가를 만 원으로 잡고 만 원으로 잡고요. 그리고 백 주의 주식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 만 원의 목표가에 왔을 때 저는 이제 오십 퍼센트, 보유 물량의 오십 퍼센트 정도를 수익 실현을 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만 원에 도달하는 순간 백 주의 절반인 오십 주가 수익 실현이 들어갑니다. 그죠? 자, 그러면 나머지 오십 주가 남죠. 이 나머지 오십 주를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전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보유선은 기본적으로 목표가에서 일정 부분 수익 실현이 되고 나머지 물량에 대한 전략을 어떻게 가져갈 것이냐에 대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목표가, 아, 보유선은 이제 크게 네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이제 목표가 보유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목표가 보유선이라고 하는 것은 목표가와 보유선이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아까 만약에 목표가를 만 원으로 잡았죠. 그래서 만 원에서 오십 주가 매도가 되는 순간 이 만 원이 보유선으로 변합니다. 보유선으로 변해서 만 원을 안 깨지면 나머지 오십 주는 계속 끌고 가는 거고요. 주가가 올라가는 순간. 반대로 만 원이 깨지, 단 한 호가라도 깨지는 순간 바로 어, 나머지 남아있는 오십 주도 매도가 나가는 거죠. 그래서 만 원이라고 하는 어떤 이제 목표가를 정해놨다면 이 목표가에서 어, 오십 퍼센트, 오십 주가 매도가 완료가 되는 순간 이 만 원이 보유선으로 변하면서 나머지 오십 주도 깨지면 다 매도가 되는 것이고요. 단 한 호가라도 깨지면 매도가 되고, 안 깨지고 만약에 주가가 계속 올라간다, 만 원 안 깨지고 계속 올라가면, 어, 뭐 보유선이 따라서 올라가면서 수익을 최대한 좀 극대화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목표가 보유선 같은 경우에는 단타 매매를 할 때 많이 활용을 합니다. 빨리 수익 실현을 하고 빠져야 될 때, 안 깨지면 더 가고 단 한 호가라도 깨지면 빨리 수익 실현을 해야 될 때 많이 쓰는 어떤 이제 보유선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단기 매매에 좀 적합한 보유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로 이제 최고가 대비 보유선이 있습니다. 최고가 대비 보유선은 당일 최고가 대비해서 얼마 빠지기 전까지는 들고 가겠다, 이런 전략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옆에 보시면 마이너스를 입력하게 되어 있습니다. 마이너스 삼, 뭐 마이너스 이, 이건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임의대로 조정을 해서 입력을 하실 수 있다라는 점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자, 제가 목표가를 오 퍼센트로 좀 잡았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래서 목표 오 퍼센트에서 오십 주가 절반 수익 실현이 됐습니다. 그러면 저는 오십 주가 아직 남아있죠. 이 오십 주는 오 퍼센트 당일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삼 퍼센트, 여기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 빠지기 전까지는 들고 가겠다. 즉 오 퍼센트가 사 퍼센트 돼도 들고 가고 삼 퍼센트 돼도 들고 가는데 이 퍼센트 밑으로 떨어지는 순간 매도가 되는 거죠. 음, 나머지 오십 주도 매도가 되는 것이 되고, 반대로 오 퍼센트 대비 이제 삼 퍼센트 했는데 주가가 밀리다가 한 삼 퍼센트에서 돌려 나갈 수도 있죠. 이렇게 되면은 나머지 물량이 안 팔리겠죠. 안 팔리면서 주가가 올라가서 뭐 칠 퍼센트까지 올라갔다. 그러면 칠 퍼센트 대비 삼 퍼센트, 예, 사 퍼센트 정도가 보유선이 잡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사 퍼센트가 안 깨지면 또 들고 가는 거고, 주가가 또 여기서 또 치고 올라가면 뭐 십 퍼센트까지 갔다. 그럼 십 퍼센트 대비 마이너스 삼 퍼센트, 칠 퍼센트가 보유선이 잡히는 겁니다. 그래서 쉽게 말해서 당일 최고가 대비 어, 얼마 빠지기 전까지는 들고 가겠다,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렇게 스윙으로 가져가는 종목에서 많이 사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요 부분들 만약에 오 퍼센트인데 마이너스 삼 퍼센트 빠질 때까지는 더 보겠다 그러면 이 퍼센트가 보유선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뭐 한 칠 퍼센트까지 올라갔다 그러면 칠 퍼센트 대비 마이너스 삼 퍼센트 빠질 때까지, 즉 사 퍼센트 정도가 보유선이고, 만약에 십 퍼센트를 갔다 그럼 십 퍼센트 대비 마이너스 삼이니까 칠 퍼센트가 보유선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안 깨지면 들고 가고 깨지는 순간 거기서 나머지 물량도 수익 실현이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임의대로 어, 조절해서 어, 여러분들만의 어떤 전략을 만들어 갈 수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하던 마이너스 삼 퍼센트로 하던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하던 얼마든지 조절이 가능하고, 단 이 최고가 대비 보유선 전략은 단기 매매나 이런 쪽보다는 어떤 스윙으로 좀 천천히 끌고 가는 종목에서 유용한 전략이 될 수 있다라는 점도 꼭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이제 고정보유선인데요. 고정보유선은 말 그대로 보유선을 딱 얼마로 지정을 해서 그 가격이 안 깨지면 팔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근데 어, 이 지금 설정 기능에서는 가격이 안 나오죠. 왜냐하면 모든 종목의 어떤 보유선을 보유선이 가격이 다 틀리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일괄적으로 설정을 할 수는 없고, 여기 상세 설정에 들어가시게 되면 고정 보유선, 목표가 보유선 이렇게 있죠. 여기서 고정 보유선을 클릭하시면 옆에 금액이 형성이 돼요. 그래서 내가 이 한국전력이라는 종목이 얼마 안 깨지면은 그냥 나머지는 그냥 들고 가겠다라고 하는 가격을 입력해 주시면 돼요. 제가 만약에 한국전력이다. 그럼 저는 이 종목이 이만 이천 원 안 깨지기 전까지는 그냥 들고 가겠다. 그러면 이 종목이 이만 이천 원을 깨지기 전까지는 나머지 물량은 계속해서 보유가 됩니다. 뭐 이거를 뭐 이만 원 정도로 보겠다. 그럼 이만 원 깨지기 전까지는 손실이 날지언정 이만 원 깨지기 전까지는 계속적으로 보유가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가격을 딱 고정을 해서 그 가격을 이탈하지 않으면 그냥 들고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것도 역시나 스윙 종목이나 좀, 음, 좀 끌고 가는 종목들, 여러분들이 좋게 보시고 장기적으로 좋게 보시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을 보실 때 좀 많이 사용하는 그런 이제 보유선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자동 보유선이 있는데요. 자동 보유선은 일 차 목표가에서 절반 수익 실현이 되면 프로그램이 알아서 보유선을 설정합니다. 음, 그래서 프로그램이 알아서 보유선을 잡고 주가가 치고 올라가면 거기에 맞춰서 보유선도 함께 올라가고, 그러다 꺾이면 바로 거기서 이제 매도가 나가는, 이거는 이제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보유선을 잡아서 어, 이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목표가가 높으면 높을수록 보유선도 조금 넓게 잡고요. 목표가가 만약에 좀 짧다 그러면은 보유선이나 이런 것들도 짧게 잡히는 어, 부분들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크게 네 가지 보유선이 있는데, 목표가 보유선과 자동 보유선은 단타 매매를 할 때 유용하고요. 반대로 좀 스윙으로 끌고 가는 종목들은 최고가 대비나 고정 보유선을 통해서 어 이제 전략을 수립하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유선 기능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새로운 기능들 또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